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전동킥보드 또 중국 원가 발이 60V 한번 기체들 한번 보기로 했죠. 자, 저번에 이렇게 10인치 한번 봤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11인치를 넣어서 11인치 한번 봤고, 그죠? 기억나시죠? 링크 끝단에 링크 걸어 드릴게요. 그 다음 11인치입니다. 11인치. 킥보드가 보통 8인치, 10인치, 11인치가 있어요. 11인치가 제일 바퀴가 큰 겁니다. 그냥 킥보드 중에도 13인치, 14인치 뭐 있긴 있는데, 그런 거는 조금 좀 하이 스펙이고요. 보통 8인치, 10인치, 11인치로 나뉩니다. 그렇게 돼서 하고 13인치, 14인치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그거는 max가 한 13 정도까지 봅니다. 그거요. 그렇게 해서 타이어 크기 인치 8에서 2.54 곱하고 10에서 2.54 곱하고 11에서 2.54 곱하고 13에서 2.54 곱하면 13은 근 스쿠터의 기함급이고 초기함급이고 오토바이 스쿠터 짬뽕이라 보면 돼요. 11인치 정도가 한 30cm 정도 이렇게 보이는데, 이 바퀴가 크면 클수록 아무래도 모다가 크기 때문에 토크가 더 나와요. 속도도. 그런데 일반적으로 바퀴가 크다고 다 하는 게 아니고 모다 조그맣게 놓고 이 고무만 되게 크게 만들어 놓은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모다 힘이 없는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잘 보고 모다 토크 잘 보고 내가 당겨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얘 같은 경우 지금 남바를 엑셀로 T105라 적은 것 같아요. 스쿠터 T105 한번 봅니다. T105 얘들 공장의 거 T105 가격하고 어떤지 한번 볼게요. 얘 이제 상품을 만들었을 때도 얘들도 여러가지 상품이 있겠지만, 그렇죠. 11인치 뭐 있겠지만 요 11인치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모다 두 개가 들어있어요. 앞뒤로. 단가가 모다가 하나 플러스 됐으니까 단가가 조금 올라갔겠죠. 그 다음에 타이어, 뭐 오프로드 타이어 이런 게 들어가 있는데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 좋은 타이어도 있지만 그냥 킥보드 타이어다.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있다. 판으로 돼서 이렇게 제동을 하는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 얘는 지금 단가가 저번에 한 얘랑 비교했을 때 좀 틀린 게, 앞쇼바가 약간 C자로 이렇게 말려져 있죠. 저번에 했는 것보다. 그래서 이렇게 C자 포크가 뭐냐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C자 포크는 이렇게 C형으로 생긴 겁니다. 이렇게 니은자로 접혀서 가위 포크라 그러기도 하고 C 포크라 그러기도 하고 가위 서스라 그러기도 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가위 같이 생겼다고 이렇게 잘릴 것 같이 이렇게 생겼다고 해서 옛날에 이렇게 했는데, 이게 지금 금형으로 떠서 아주 그 철판의 두께나 몰딩의 크기, 금형의 크기로 해서 강도가 높은 그런 재질을 가진 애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철판으로 접은 것들이 있어요. 철판으로 접은 것들은 조금 싸요. 근데 초창기에 이렇게 우리가 개조해서 이렇게 쇼바를 바꿔보자, 뭐 더 쿠션이 좋은 쇼바가 있냐, 뭐 이런 식으로 개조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온 거고, 그렇게 해서 이런 쇼바가 나왔다. 근데 얘는 볼트 너트를 줘서 철판을 디귿자로 접은 거기 때문에 크게 강도는 있지는 않아요. 그래도 쓸만은 해요. 그렇게 돼 가지고 초창기 킥보드 이 기본 바디의 프레임 디자인에 많이 들어갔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얘가 강도가 높은 게 있고, 철판을 접어서 일단 우리가 흔하게 쓰는 뒤쪽 정도의 한 3T나 5T 정도의 철판에 그런 강도를 가진 철판으로 접어 놓은 것들이 있다. 그 다음 두께가 측면에 되게 두꺼운 것들로 C형 포크를 구성한 것도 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 라는 거고요. 그렇게 돼서 이제 이렇게 봉 떼고요. 이건 봉 떼고 이렇게 축봉에 꼽아서 조향하게 돼 있고, 옆에 보면 <clears throat> 옆에 이렇게 보면 앞 구조를 말씀을 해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스프링이 달려 있어요. 스프링이 양쪽에 두 개 달려서 앞쪽에도 이쪽에도 두 개 달려서 이 스프링이 쿠션을 좌지우지하죠. 근데 이거는 스프링을 금형 스프링으로 바꾸면 내림 찍히기가 좋아서 쇼바가 물컹물컹하게 세팅해서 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압 브레이크가 달렸네요. 그죠? 유압 브레이크가 안 달린 것들은 싸다. 유압 브레이크가 달린 것은 가격이 조금 더 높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일반 와이어 캘리퍼 들어가 있죠. 우리 자전거식에. 그리고 얘는 유압 들어있죠. 얘는 유압이 들어있어서 플러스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간다. 일반보다 가격이 올라가는 것은 질이 좀 좋아진다. 그런 거고, 유압 캘리퍼가 부품이 흔한 거라서 딱이 좋다. 쇼바 부품이 흔한 거라서 딱이 좋다. 근데 이 C 포크가 부지거지면 조금 애매하지만 이 제작하는 공장에서 받을 수가 있다. 그런 주겠죠, 아무래도. 그 다음 모다 같은 경우에 11인치 중에 아주 좋은 것 같지는 않고 반분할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일반적인 11인치 모다인 것 같다. 반분할이 될 수도 있지만 지금으로서는 안 돼 보인다. 그렇게 되고 뒷쇼바도 일반 스프링 쇼바다. 뭐 유압 쇼바나 캡슐 쇼바나 뭔가 또 특별하게 좋은 쇼바는 아니고 기본 쇼바지만 부품 구하기는 용이하고, 이 스프링을 바꿔서 금형 스프링으로 바꾸면 텐션은 좋아진다. 근데 옛날 극초기에 한 3년 전에 이런 것들이 많이 팔렸고요. 지금은 일단 같은 돈을 발라서 조금 더 멋지고 더 굵게 좋게 나오는 거죠. 얘가 뭐 한 80만원대면 200만원 정도 주더라도 앞쪽에 이렇게 뭐 이렇게 좋게 좋게 만들죠. 쇼바도 다르게 해서. 근데 얘는 이제 가격이 싼 중국산이니까, 싼 중국산 중에 그나마 쓸만한 것들, 토크를 낼 수 있는 것들을 선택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짜집어진 겁니다. 이렇게 상품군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일반인들은 잘 다 몰라요. 그냥 옛날부터 카페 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알 거예요. 근데 일반인들은 이걸 잘 모르기 때문에 이 기초부터 안내를 해드린 겁니다. 이제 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게 빵빵이가 약간 라이트하고 겸이돼서 들어오는 빵빵이 있죠. 얘는 빵빵이 소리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근데 일단 기본형으로 달리고 라이트도 그렇게 밝진 않으나 휴대폰 한 3개 정도 비춰놓은 그 정도 라이트. 그래도 앞에 1m, 2m까지는 보여요. 밤에. 근데 얘 같은 경우도 그냥 기본형의 빵빵이에다가 라이트죠. 근데 얘는 11인치인데 보시게 되면 U7 라이트를 달았죠. U7 라이트. U7 라이트를 달았어요. 조금 당겨 드릴게요. U7 라이트를 달았어요. U7 라이트가 뭐냐면 U7이라고 오토바이에 많이 튜닝되던 라이트인데 이걸 킥보드에 들고 와서 다신 거예요. 조금 뽀대가 나긴 나는데 요새 뭐 다른 뭐 골드런이라든가 뭐 더 좋은 라이트들을 많으니까 돈 많은 사람 튜닝 하시는 분들은 많은 걸 다는데, 예, 기본이라 보시면 돼요. U7은 그냥 기본이다. 가성비로선 좋다. 그렇게 해서 U7을 달고 두 발을 달아줬죠. 라이트를 조금 더 올려줬기 때문에 단가 상승. 그 다음에 빵빵이를 라이트하고 뒤에 조그맣게 스피커 달아서, 전기 스피커 단 게 아니라 앞쪽에다가 좀 큰 빵빵이를 달아서 소리를 조금 증폭시킨 거죠. 그래서 가격 상승. 손이 두 번 가거든. 그냥 기본 빵빵이 하나 달아버리고 라이트 저렴한 거 하나 달아버리면 빨리 끝나는데 그렇게 되죠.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타고, 뭐 폴딩 이런 부분들은 일반 기준 기본 폴딩 구조가 아닌 것 같아 보여서 이 공장에서 폴딩 파츠를 받아야 되는 그런 특이한 점이었습니다. 근데 얘는 봤을 때 기본 이 공장에서 폴딩 부분은 받아야 됩니다. 이 공장에서만 받을 수 있다. 부지어지면 이 정도 뭐 여기 나가리 되고 부품 부지어지고 이러면 이거 갈아야 되는 폴딩 핀 하나 없어서 못 가는 경우가 있어요. 폴딩부 부품은 좀 잘 나와야 된다. 그리고 얘들 공장에 요청했을 때 이거를 받을 수 있는지 검토를 하고 매입을 해야 된다. 그리고 만약 이 프레임이 날라갔을 때, 깨졌을 때라도 다른 프레임으로 갈아탈 수 있는지도 검토를 해야 된다. 하여튼 스펙만 볼게요. 얘는 지금 의자를 조금 더 올려줬죠. 아까 제레미보다 앞쪽에 있는 제레미들, 앞쪽에 있는 우리 앞쪽에 있었던 제레미들보다 의자를 올려줬기 때문에 가격 조금 상승.
핸들은 변함없이 일반 기본형 핸들입니다. 11인치인데 이런 기본형 핸들은 여기서 가격을 좀 낮추겠다. 앞쪽에 봤을 때 핸들이 다 기본형 핸들이었죠. 기본형 핸들. 돈을 많이 못 주니까 이런 핸들까지는 올려줄 수가 없다. 핸들 올리면 나중에 이런 핸들로 올려줄 수는 있지만 돈을 더 줘야 되기 때문에 손님 레벨층을 봤을 때 이 핸들은 그냥 가지고 가세요. 돈을 그 정도 주셨으니 이런 거예요. 여기서 다 올려드릴 수도 있지만 다 올리기에는 조금 각이 안 나오니까 경제적 사정이나 구입자층에 맞게 스펙에 맞게, 우리도 컴퓨터도 스펙이 있잖아요. 스펙에 맞게 어느 정도 가격 조율한 거죠. 그렇다고 이 핸들이 못 쓰는 핸들은 아니에요. 요런 거 사시는 분들은 딱 정해져 있어요. 좀 센 거 타고 싶고 C형 포크라서 약간 여기를 쇼바를 스프링을 바꿔서 쿠션감 좋게 타고 싶고, 그렇게 내가 뭐 동호회 나갈 것도 아니고 그냥 중국산 거 타서 낮은 가격에 10인치보다는 조금 높은 하이 11인치 정도 급에서 좀 놀고 싶다, 이런 사람들이 타는 거야. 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속도 조절기 봤을 때는 그냥 기본형이고 60V인데 이 컨트롤러가 확장이 안 돼 있잖아요. 보면 이 컨트롤러의 내부 공간을 확장하기 위해서 이 컨트롤러를 공간을 밖으로 뺀단 말이죠. 예, 컨트롤러가 커지니까. 근데 얘는 컨트롤러 안에다가 넣었단 말이지. 왜 확장이 아니잖아. 그냥 안에다 컨트롤러 두 개 넣고 60V 배터리 넣으려고 하면 컨트롤러 함이 그렇게 크지 않다. 그래서 컨트롤러가 그렇게 강한 것이 아니다. 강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얘는 모다는 살짝 조율이 됐을 것이다. 그렇게 해서 뭐 듀얼 모다 3200W라고 하지만 제가 봤을 때 그 정도 퍼포먼스는 나오지 않는다. 팔기 위한 페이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컨트롤러 쪽 사정이, 공간 사정이 이렇게 넉넉치 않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오고, 뭐 한 1600 와트 정도, 2000와트만 넘어도 기겁하고 탑니다. 그냥 1600, 1600이어도 세긴 셉니다. 넘어지면 죽는 각. 이렇게 11인치로 해서 타시면 되고, 그런 부분들이 일단 파손이 될 수도 있어요. 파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살살 타시다가 한 번씩 당기고 싶을 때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얘도 이제 67을 또 동일하게 박아줬고, 폴딩도 좀 빠꾸면서 구하기 힘들고, 쇼바 일반 스프링 쇼바 두 개 넣어서 튜닝 가능하지만 일반 똥 쇼바 두 개 넣고, 그 다음에 유압 브레이크 넣고, 그 다음에 11인치 반분할 모다라서 조금 아까 걔보다는 조금 낫네요. 그 다음에 핸들도 아까 걔보다는 조금 더 신경을 써줬고, 그래서 약간의 단가 차이는 여기서 발생이 된다.
그렇게 돼서 일단 똥 프레임에다가 C형 포크 넣어서 살짝 가미를 줬고, 아까 일자 쇼바 있죠. 일자 쇼바. 예를 보면 이런 11자 쇼바보다는 내구성이 제가 봤을 때는 약하지만 쿠션 발이 올릴 수 있는 쿠션의 여지를 더 상승시킬 수 있는 것은 이런 구조가 훨씬 더, 이런 스프링이 달린 구조가 조금 더 스프링 쇼바를 몰캉하게 할 수 있는 구조의 여지가 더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스프링을 제가 바꿔봤거든요. 4개잖아요. 쿼드잖아요. 스프링을 구미 스프링에 따로 말아서 다 바꿔봤지만 그렇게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내려가진 않아요. 그렇게 해서 그런 부분은 조금 이런 부분은 11자 쇼바보다는 얘가 낫다. 그러나 강도는 얘가 낫다. 근데 이렇게 하나 박아 11인치 이렇게 하나 박아 나온 거는 그냥 모르는 애들한테 네가 죽든 말든 그냥 팔아먹겠다. 그냥 사가라. 모르는 대로 모르는 게 약이다. 이렇게 해서 사가는 거고. 자, 이렇게 보시고 세 번째죠. 그리고 장점 말씀드리면 가격이겠죠. 그 다음 스펙을 한번 봐드릴게요. 3200W입니다. 3200W 퍼포먼스가 상당히 그거 하죠. 세죠. 2000W만 넘어가면 그냥 언덕은 웬만한 데는 다 올라갑니다. 3200W 정도면 한 80에서 90kg이신 분들도 웬만한 언덕은 다 올라갑니다. 그러나 계속 무리한 언덕을 계속 밀어치기 하면 고장이 날 수도 있는 거고, 안에 컨트롤러를 정확하게 못 봤기 때문에 어느 정도 퍼포먼스가 나는지는 예측하기 힘들다, 내구성이나. 그러나 3200W니까 못해도 한 2000W, 2500W 이상은 되니까 언덕 정도는 충분히 타는데 문제는 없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 30분 이상 정도에서 40분 정도까지만 타고 조금 멈춰줘야 되는 그런 기체입니다. 얘도. 자, 그 다음에 voltage는 60V입니다. 60V라서 24V 쓰레기, 36V 좀 쓰레기 그냥 평지만 가는, 48V 평탄대 아주 좀 모지라는 그런 느낌, 52V 조금 괜찮은데 뭔가 조금 속도에서 아쉬운 부분, 60V 속도 충만하고 상태도 좋고 파워풀하면서 스피드도 좀 낼 수 있는 그런 각인데 비싸다. 조금 싸다, 가성비 좋다, 최고의 가성비인데 좀 흐물하다. 얘들은 그냥 싸고 모르는 애들이 그냥 사가라, 그런 거고, 아니면 동네에 담배 사러 갈 때 평지만 타는 여성분들이랑 타는 그런 쪽의 전압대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정도는 뭐 상위 클래스니까 괜찮죠. 그 다음에 너무 안 좋은 것만 얘기하니까 재미가 없대요. 그래서 좋은 것도 얘기해주면 11인치, 8인치보다 좋은 포맷으로 갈게요. 12인치보다 11인치가 좋다. 바퀴가 크기 때문에 안전하고 파워도 크고 모다도 크고 코일이나 자성체도 크기 때문에 퍼포먼스가 더 좋다. 그러나 크고 무겁다. 그런 단점이 있고 장점이 있어요. 그 다음에 65km를 시속으로 달릴 수 있답니다. 시속 65km. 우리가 25km가 법정 제한이에요. 이거 수입해서 65km 타고 다녀도 됩니다. 죽으면 자기 책임, 사고 나면 자기 책임. 그렇습니다. 별 책임 없습니다. 자기 책임입니다. 그 다음에 45도 각을 올라간다. 클램핑 뭐 능력 이래가지고 올라가는 45. 이거는 모르겠어요. 그냥 동네에서 아파트 지하주차장 시원하게 올라갑니다. 등산로 같은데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살짝 동네 생활 언덕 올라갑니다. 다 올라갑니다. 몸무게 90kg 이하 기준으로 다 올라갑니다. 몸무게 100kg인 사람들은 지하주차장까지는 시원하게 올라간다. 어느 정도 보시면 되고, 70kg, 60kg, 50kg가 탔을 때는 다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충전 시간은 6시간에서 10시간, 그 다음에 견딜 수 있는 무게는 200kg, 200kg인데 막 쿵당쿵당거리고 타고 한 3, 4년 타고 세게 막 잡아뜨리고 타고, 그리고 오지게 재수 없으면 부러집니다. 그냥. 그리고 바디 사이즈는 135랍니다. 130, 여기서 여기까지 135. 1m는 마티즈에 들어갑니다. 115 정도면 일반 승용차에 들어갑니다. 135 정도면 승용차 트렁크에는 쑤셔박으면 들어갈 때도 있고 안 들어갈 때도 있는데, 11인치는 차에 싣기가 좀 버거워요. RV 차량 아니면 승용차 좀 트렁크가 깊은 데에다가 때려박으면 들어가기도 합니다만 빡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승용차에 굳이 넣어야 된다 그러면 10인치 이하 보시면 돼요. 힘이 좀 약하더라도 10인치 이하 좋은 거 쓰면 되니까. 그 다음에 무게는 40에서 45kg. 45kg을 우리가 그냥 뭐 쉽게 들 수는 있는데, 이거 들고 3층 계단, 뭐 빌라 계단 같은 거는 못 올라갑니다. 힘듭니다. 올라갈 수도 있지만 빡시고 따로 계단에다 경사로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냥 엘리베이터 있는 사람만 타라. 그리고 차에 넣고 수시로 빼고 넣고 할 거는 이건 사면 안 된다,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박스 포장까지 45kg, 49kg 올라갑니다. 45kg. 박스 포장까지 45kg 올라갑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 알루미늄 합금이다. 그냥 알루미늄 합금이다. 그냥 일반 중국에서 흔하게 접어오는 그냥 알루미늄 합금 그 프레임의 재질이에요. 킥보드로 만드는. 그 다음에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는 유압 브레이크예요. 유압 브레이크가 앞면하고 뒷면에 달려 있어요. 유압 브레이크가 아닌 것들은 가격이 싸겠죠. 유압 브레이크 앞뒤로 달린 건 가격이 높겠죠. 모다가 두 개가 달려 있으니까 가격이 일반 싱글보다는 높겠죠. 그리고 얘들 말로는 3200W니까 믿어줍시다. 한 1600, 1600 두 개 달려 있겠죠. 한 개당 3200은 아니겠지. 절대 아닐 겁니다. 그렇게 되고, 그 다음 24A의 배터리를 60V 24A, 60V 24A라 그러잖아요. 이거 국산으로 맞추면 한 60만원 정도, 70만원 합니다. 50에서 70만원 정도 합니다. 제가 봤을 때. 그 다음에 28A짜리, 24는 50km 간다. 얘 5분에 정확하게 적어놨는데, 24A짜리는 50km 가고요. 28A짜리는 70에서 80km 간다. 그건 30A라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70에서 80 간다. 24, 50km 간다 보시면 되고, 28.8은 60 정도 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다. 60 정도 가능하다 보시면 되고, 자, 가격 한번 알아봅시다. 가격, 얘들이 나한테 준 게 MOQ가 프라이스 단위가 10개를 시켜가지고 10개에서 50박스를 가지고 갔을 때 얘를 이 단가로 해주겠다. 미친놈들이죠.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되게 싼 거야. 근데 판매자 입장에서는 비싼 겁니다. 그렇게 해서 보시고, 자꾸 깎잖아요. 깎으면 이 기체의 질은 떨어지고, 어떻게든 돈에 맞춰서 그 단가에 맞춰서 한국으로 보내는 게 이 장사와 이 중국 애들 마인드이기 때문에, 여기서 깎으면 깎는 대로 그냥 질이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어떻게든 배터리에서 속이든 모다에서 속이든 어떤 부분에서도 이 단가를 확확확 낮춰서 짜집기를 잘 할 수 있는 게 이게 킥보드거든요. 그래서 자꾸 깎으면 확 깎인다. 근데 눈탱이를 맞으면 안 되는 정도의 가격 정도 선에서 받아와서 줄 건 주고 받아올 건 받아와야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계산해 볼까요? 4482원이잖아요. 제가 관세 계산기를 해서 중국 환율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환율 계산기. 자, 4480이잖아요. 60V 24A짜리 4480을 할게요. 좀 싸야지 조금 이제 어그바리가 있으니까 78만원입니다. 78만원. 관세 18% 별도, 배송비 별도. 78만원에 큐텐도 좀 때려야 되니까 내가. <laughs> 자, 60V에 3200W가 관세 배송비 빼고 78만 5천원이다. Q10 하고 비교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28.8A짜리가 60V 30A짜리죠. 60V 30A짜리가 4680, 4680, 82만원이다. Q10 또 Q10이나 다른데 직구하는데 한번 보세요. 요렇게 해갖고 요거는 배터리 30A짜리 넣었을 때 82만원, 76만원, 뭐 하여튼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11인치고요. 65km 주행 가능하고 그렇습니다. 3200W. 자, 이렇게 됐고 T105입니다. T105. T105. 여기서 관세하고 배송비는 별도입니다. 관세는 18%, 배송비는 모르겠습니다. 한 8만원, 7만원 정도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내일은 모레는 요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카페에다가, 저희 카페에 이 엑셀 파일이 있어요. 저희 카페에다가 엑셀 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 다운받으시고 검토하시고 카페에 무료로 좀 구해달라 그러면 AS 없고 화재 사고 모르겠고 그냥 카페 회원은 공짜로 그냥 떠드립니다. 떠드리고 수리는 저희 카페 사설업체한테 가서 사장님들한테 제발 좀 고쳐달라고. 어차피 직구 사면 다 이렇게 어디 가서 뜨내기 부탁하듯이 가서 사설 수리점 가서 고쳐야 되거든요. 아니면 자기가 고치든지. 이렇게 해서 부품은 이 공장에서 제가 받아드리겠습니다. 받아들이고 수리는 사장님들한테 가서 공인비를 주고 지불을 해야 되고, 제가 봤을 때 이거 받아서 30분 이상 무리하게 안 타고 언덕 과하게 무리하게 계속 연속 주행 안 하면요 고장 잘 안 납니다. 안 나고, 만약 1년이나 2년 뒤에 고장이 났다 그러면 사설 수리점 갖고 한 휴대폰 수리비 정도 한 10에서 20, 30 정도만 주면 시원하게 고쳐줍니다. 공인비 그 정도 주시면 11인치니까 들고 들어오면 한 100만원 돈 들고 들어올 거 아닙니까? 90만원 후반대. 지금 82만원에 이렇게 해서 플러스 해서 다른 잡비들 들어가서 들고 들어와서 100만원짜리 휴대폰 샀으면 수리할 때 26만원 정도 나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얘는 그렇게 해서 수리를 받으시면 돼요. 공인비 한번 주고. 그리고 배터리하고 충전기하고 이런 거는 시중에 파니까 이렇게 구해서 쓰시면 되고, 그 배터리가 나갔으면 이거 기체의 반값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예, 그렇습니다. 배터리는 중국산이고 충전기도 중국산이니까 이제 터지면 안 되니까 집에서 충전하면 안 되고, 화재 사고가 안 날 만한 데서 충전하시면 돼요. 리튬은 화학물질이라서 리튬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은 언제든지 화학 분열이나 충격, 외부 요인에 의해서 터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서 쓰면 됩니다.
그렇게 하셔가지고 운영하실 분. 예, 결론적으로 좀 더 좋게 얘기하면 6, 7 바가 좋네. 유압 브레이크 달려있네. C형 포크라서 내가 스프링 말아서 이 스프링 빼서 금형 스프링 시중에 거 사면 이제 몰캉몰캉한 주행은 앞뒤로 되겠네. 11인치 60V 11인치 3200W니까 이 정도면 충분하게 언덕 같은 걸 올라갈 수 있겠네. 그 다음에 배터리가 24A짜리니까 50km 정도는 주행할 수 있겠네. 근데 구라뽕이니까 최소한 한 40km 정도는 마음 놓고 탈 수 있겠네. 빵빵이가 빵빵 크게 울리니까 차도나 다른 데서 경적을 조금 세게 때려 먹일 수가 있겠네. 라이트 두 발 달려있고 의자가 있어서 한 30분 정도 타더라도 의자에 앉아서 타면 출퇴근용으로 적당하겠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뭐 핸들 이런 부분들은 고장이 나면 따로 저희 카페에 요청하셔갖고 이 공장이나 이 담당 딜러가 운영하고 있는 한은 받아서 수입해서 보내드릴 수가 있고, 그렇게 해서 사설 수리점 가서 고치면 되겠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유압 브레이크 앞뒤로 그냥 평타 치는 거 이상 있으니까 어느 정도 제동은 되겠네. 시속이 65km 나간다고 하지만 나는 위험해서 30km 정도, 20km 정도만 타다가 차 있을 때만 60km 정도만 살짝 살짝 당길 거니까 마인드 컨트롤이 나는 되니까 20km나 30km 내외에서 타기 때문에 이 60km 퍼포먼스의 절반 정도를 운영하기 때문에 고장날 확률이 확실히 적기 때문에 난 얘가 괜찮아 보인다. 핸들은 그냥 똥 핸들이네. 그래도 모든 걸 더 좋게 하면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나는 이 똥 핸들에 만족을 하겠어. 똥 프레임에 만족을 하겠어. 그러신 분들은 가지고 가시면 돼요. 좋게 또 마무리했습니다. 그렇고 가격하고 요래 봤고요. 내일 한 11인치 보고 그 다음 또 요런 거 하이 그레이드 조금씩 더 높아지는 단계별로 어떤 특성이나 외관을 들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당진아재였습니다.